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ROMP의 오수민입니다.
정원이
반갑습니다. ROMP how to how to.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좀 특별한 걸 준비했죠. 저 뒤를 살짝 보시면 지금 오늘이 이월 일일, 예, 이월 일일 맞죠? 처음 봤어요. 이월 일일 날 비 오는 거. 그것도 완전히 어떻죠? 여름처럼?
장대비!
장대비가 오고 있어요.
<laughs>
그럼 수민 씨, 이런 날은 어떻게 해야 되죠? 알고 계세요? <laughs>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요.
아, 그럼 어떻게 되나?
그냥 젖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어떻게? 하지만 우리는 보드를 타야 됩니까? 안 타야 됩니까?
타야죠! 꼭 타야 됩니다.
예.
무조건 타야 됩니다.
원희 씨는 어때요? 비 와도 보드 타야 돼, 안 타야 돼요?
저는 네, 타야 돼요.
예. 근데 원래 비 오는 날이 스노보드가 훨씬 재밌습니다. 훨씬. 왜? 이 비가 추워지면 뭐가 되는 거예요? 눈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보드를 타야 되는데 그냥 나가면 어떻게 돼요?
옷이 다 젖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보드복도 이 정도 비에는 젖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비 오는 날 어떻게 해야 돼요? 보드복 안 젖게 하려면. 알아요?
모르겠어요.
몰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준비한 게 뭐죠?
비닐봉지.
<laughs>
일단 저희가 용평에 오시는 분들 한 열 분에 한해서 무료로 저희 신상 일삼일사 부두복 샘플이지만 다 하나씩 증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샘플을.
입는 방법 아주 간단합니다. 자, 신상 부두복을 펼쳐주세요. 자, 한번 탁탁 털어주고, 자, 내가 이제 머리를 넣기 위해서 머리 구멍을 뚫어줘야 돼.
아, 선생님 사이즈는 없나요? 사이즈? 선생님
자, 일단 작은 구멍을 만들어줘야지 넣었을 때 내 사이즈에 맞출 수가 있어요. 자, 자 잡고 직접 디아이와이, 디아이와이. 자, 이러면은 목이 뚫렸습니다. 목이.
어.
자, 그리고 이제 팔.
팔.
팔을 뚫을 때는 이, 이거 아주 중요해요. 내가 나시를 만들고 싶다 그러면은 여기를 뜯으면 되고, 자, 우리 엣지녀 스타일로 하고 싶으시다면 여기 밑으로 뚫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엣지 있게 디아이와이. 자, 반대쪽도 똑같이. 음. 자, 이제 정원희 씨.
네.
모델 나오세요, 모델.
모델, 모델. 신상 모델, 모델.
자, 이제 입으실 때, 입으실 때 이게 비닐의 밀도가 있기 때문에 <laughs> 비닐의 밀도가 있기 때문에 양손을 비벼주셔야지 보드복을 좀 더 쉽게 입으실 수가 있어요.
아, 해, 할거 벗어야지.
자, 우리 엣지녀 정원희 씨.
자, 일단 머리를 덮고 손, 손부터. 자, 구멍.
어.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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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그렇지, 그렇지.
아, 아 대박이다. 아.
반대쪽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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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넣어.
아.
그렇지. 자, 이제 대망의 하이라이트.
에일리언의 탄생.
으아! 아!
아, 미치겠어.
아, 너무
어. 어. 어.
자, 이것이 스타일의 완성.
아, 아, 신상, 신상.
시크한데 좀 더 스타일을 내고 싶다 그러면은 자, 이빨 한번 씹어. 그렇지. 브이넥으로 입으실 수가 있습니다.
카라도 만들어주세요, 정 선생님. 카라. 선생님.
짜세 나나요?
어, 짜스나. 아, 나 좀 봐주세요. <laughs> 짜스나.
자, 이제 추가로 카라 뒤에 글씨를 써줘도 괜찮습니다. 역시 우리 top 모델.
아, 역시 우리 top 모델.
아, 자, 이렇게 이제 나가, 비 오는 날 이렇게 하고 나가는 거죠.
감사합니다.
예, 예.
네.
Made of steel, black and hard. You met my leg shake, baby, and I knew it was you from the start. Let me turn you on. So sweet the sound when you spitting black smoke and the stream starts shaking the ground. So let me fill you up with high octane till you choke it up and we get it on again. Burn, baby, burn. On, on and on again. Burn, baby, burn. You got me begging for more 'cause you can. Burn, baby, burn. On, on and on.
어, 우리 우비가 대용량이잖아. 이건 밑에까지 커버할 수 있다는 그 전선에 전선이.
자, 오늘 어떻게 된 거죠, 수민 씨? 이 복장들이 복장이 어디? 아니 그 우레메 이런 우레메 같은 복장이.
엣지 엣지. 오, 하이 패션. 포즈 잡은 거.
이거 무슨 패션이야 이게?
어, 디아이와이 어, 레인코트 패션.
<laughs> 디아이와이들이.
살아있네.
이거 재밌었어? 네.
재밌었어요.
오케이.
아, 완전 재밌, 완전 재밌었어요 오늘.
완전 재밌지. 비 완전 완전 재밌지. 자, 비 오는 날 보드 타야 됩니까? 안 타야 됩니까?
아, 적극 권장합니다. 비 온다고 보딩 멈추지 마세요.
<laughs>
ROMP 일삼이사 신상 레인코트.